모습입니다. 벌써 언덕 위를 다 올라가고 있죠. 오늘 코니에게 몇 가지의 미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 언덕 위에 있는 양들을 여러분들 앞까지 몰고 내려오는 겁니다.
야, 벌레 완전 빨라. 쌤, 손 치워요.
언덕 위에서 양들을 찾는 중일 거고요. 자, 지금부터 양들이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앞까지 이동시키는 첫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우리 양들이 안에서 관람하시는 분들 근처에 모였죠. 잠시 먹이주기 체험할 수 있는 시간 드릴 거고요. 이제 사람과 양의 입장이 바뀌었어요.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을 양들이 구경합니다. 밖에 계신 분들은 양들의 엉덩이 마음껏 관람하세요. 이런 경험은 저희 삼양목장에서밖에 할 수가 없겠죠. 아주 좋은 추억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한번 양들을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니가 가까이 다가와서 양들을 이동시키고 있고요. 이제 양들을 이동하면서 여러분들 앞을 지나갈 건데, 앞에 지나갈 때 반갑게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들아 안녕! 자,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않게 가까이서 보실 수 있게 양들을 몰아가고 있는 코니예요. 자, 양들을 잘 몰고 가다가 갑자기 코니가 옆으로 돌아서 양들의 앞을 딱 막죠? 여러분들 사진 찍으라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미션 할 건데, 두 번째 미션은 언덕 중간쯤에 보면 빨간 색깔 V자 허들 두 개가 있죠? 그 사이로 양들 한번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통과하지 않고 내려올 때 통과시킬 거예요. 양들의 엉덩이 굉장히 귀엽죠?
너무 귀여워.
자, 올라갈 때 통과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양들이 점점 통과할 것 같아요. 이때 코니가 옆으로 돌아가서 가운데를 딱 막습니다. 올라갈 때 통과하지 말라고 지키고 있는 거죠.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방향 바꾸면서 통과시키면 되는데요. 방향 바꾸기 전에 양들을 좀 더 중앙 쪽으로 유도할 거예요.
자, 양들을 점점 가운데 쪽으로 유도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방향 바꿔줬어요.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세 번째 미션은 언덕 꼭대기에 보면 다리가 하나 있죠? 그 다리를 양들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넓은 방목지에는 개울이 있을 수도 있겠죠? 개울을 건너려면 다리를 올라가야 될 거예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고요. 자, 양들을 다리 입구 쪽으로 보내놓고 입구를 그냥 지나가면 안 되니까 코니를 앞에서 한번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이제 양들 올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네 번째 미션은 흰색 사각형 울타리가 있죠? 그 안으로 양들을 한번 빠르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들 빠르게 넣기 위해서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울타리를 따라 회전을 시킬 거예요. 자, 울타리 뒤에 있는 양까지 다 데리고 오고 있고요. 자, 이제 첫 번째 양부터 들어가기 시작하죠. 뒤에 있는 양들 들어갈 수 있도록 코니는 기다려주고 있고요. 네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실제로 양들을 저렇게 좁은 공간으로 몰아넣는 이유는요, 양에게 백신이나 예방접종 등 건강 상태를 관리하거나 양을 분류할 때 또는 양털을 깎을 때 저렇게 좁은 공간으로 몰아넣고 한 마리씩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털을 깎은 후에 양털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양털은 기름기와 오물이 굉장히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정련시설을 거쳐 세척을 해야 돼요. 근데 국내에는 정련시설이 없기 때문에 양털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들의 특성 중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 내 다리가 하늘을 향해 있으면 양들이 혼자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러한 특성을 이용해서 엉덩이 쪽으로 양들을 눕혀놓고 양털을 깎는데 이용.